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나는 가난하고 비참하다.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걱정하여 주신다. 시편 사십 편 십칠 절입니다. 희망은 꺾이지 않을 것입니다. 로마서 오 장 오 절입니다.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을 것입니다. 왜냐하면 그분은 나를 버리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. 그분은 내 모든 길을 인도하십니다. 그렇지 않으면 나는 길을 잃어버립니다. 그분은 손을 뻗어 나를 붙드십니다. 아침과 저녁에 내가 들판에 있어도 그분은 나에게 양식을 주십니다. 루드비히 헬름볼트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